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말씀이 육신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 말씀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우리 본문 말씀 봉독하는 동안 자시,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두 구절의 말씀 저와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이 땅에 임마누엘 예수님으로 또한 말씀이 육신을 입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다시 한번 찬양하며 예배하며 경배합니다. 이 땅에 어린 아기로 오셔서 십자가에 달리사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사 이제 곧 다시 오실 예수님을 예배하며 기뻐하는 것이 우리의 창조 목적이요 이 땅에 살아가는 목적임을 다시 한번 기억합니다. 성탄절에만 예수님을 예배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매일의 삶에 우리의 마음에 계시는 예수님을 만나고 찬양하는 우리 하베스트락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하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자리에 앉으셔도 좋습니다. 여러분 안 더우세요? 예, 그러면은 아, 우리 히터 좀 꺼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과 이 본문 말씀으로 나눌 설교의 제목은 지금도 성육신 하시는 예수님, 지금도 성육신 하시는 예수님이라는 말씀으로 아, 짧게 저에게 주어진 이, 이 짧게 이거에 부응하여 오늘은 이 설교문도 한 장입니다. 있을 수가 없는 일을 제가 해냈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과 짧게 말씀 나누고 아, 우리 뒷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수님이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뭐라고 합니까? 말씀이 육신을 입어 말씀을 응하게 하시려고 선지자들의 말씀을 성취하시기 위하여 이 땅에 어린 양, 아, 어, 어린 아이의 모습으로 오시, 오셔서 뭐라고 하십니까? 우리와 함께 하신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임마누엘이라는 이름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임마누엘이라는 것이 결국 무슨 말이냐? 하나님이 우리와 실제적으로 함께 하신다라는 걸 보여주시는 거죠. 우리의 하나님이 저 멀리 떨어져 있는 어떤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것처럼 정말 멀리 떨어져 있어서 어떻게든 그 신에게 도달하기 위해서 우리가 많은 행위와 노력들을 해서 겨우겨우 닿을까 말까 이러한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 정말 임마누엘 하나님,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것을 가장 극명하게 드러내주는 사건이 무엇이냐? 바로 이 성육신 사건이라는 거예요.
신이신 하나님이 이 정말 이 우리로의 머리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 누추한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사건, 이것이 바로 성육신 사건이고 그것을 우리가 기뻐하는 날이 언제이냐? 바로 이 성탄절인 것이지요. 그래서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서도 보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볼 수 있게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께서, 그 하나님이 말씀 그 자체라고 하셨거든요. 요한복음에서 하나님은 말씀이시다 하셨거든요. 말씀 그 자체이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육신을 입어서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이 땅에 거하시는 것, 그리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그것이 바로 성육신 사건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이 성육신했다라는 것, 임마누엘 하나님으로 오셨다라는 것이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오늘 여러분들과 우리가 붙들기 원하는 한 가지는 무엇이냐? 하나님은 우리와 소통하시고 교감하시고 교통하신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뭐 요즘은 이제 애완동물들을 많이 키우긴 하지만 아무리 우리가 우리 애완동물을 예뻐하고 어 이렇게 같이 돌봐주고 하지만 그들은 동물이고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을 전적으로 소통하고 교감하고 교통할 수 없는 존재들이죠. 일단 우리의 말을 다 알아듣지도 못하고 우리의 마음을 다 전달할 수도 없고 이 개들도 도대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 우리가 온전히 알 수가 없고, 그렇기 때문에 인간과 동물은 정말 그 깊은 차원의 교통과 소통을 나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만약 하나님이 위대하고 전능하신 창조주 하나님으로만 계셨다라면 우리는 우리의 하나님을 여전히 경배하고 예배하고 찬양할 수는 있으나 우리의 하나님과 온전한 연합, 온전한 소통, 온전한 교감, 온전한 교통을 이룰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걸 원치 않으셨어요. 하나님은 창조하셨을 때부터 인간과 온전히 하나 되는 것이 하나님의 이 갈망이었고 하나님의 소망이었기 때문에 그 소망을 가장 극적으로, 가장 하이라이트로 보여준 사건이 무엇이냐? 인간이 되신 거예요. 우리의 머리로는 다 이해할 수가 없는 사건인 겁니다. 신이신 하나님이 인간이 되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이것의 목적은 뭡니까? 인간의 언어로, 인간의 이 모습으로, 인간의 땅에서 인간과 함께 인간 중에 거하시고 인간과 소통하기 원하시고 인간과 교통하기 원하시고 인간과 교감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가장 극명하게 드러내주신 것. 내 말씀을 너희들에게 전해주고 싶고 내 말씀으로 너희들을 구원하고 싶은데 그것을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신 게 말씀이신 하나님이 그 인간 자체가 되어서 이 땅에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바로 이 성육신 사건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탄절의 가장 중요한 의미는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말씀을 소통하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우리가 이해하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우리가 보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 말씀의 소리를 우리가 듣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우리가 만져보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우리가 느껴보길 원하신다는 거예요. 그 말씀과 대화하고 함께 잠자리에 들고 함께 일어나고 함께 먹고 함께 마시고, 바로 제자들이 그러한 삶을 산 거 아닙니까? 그리고 나서 제자 열두 명, 그리고 한 공간, 한 시간에 제약되어서 예수님이 살아가셨던 그 교통과 소통과 교감을 이제는 승천하사 어느 시간대에 사는 자이든지 간에, 어느 대륙에서 살고 있는 자들인지 간에, 어떠한 성별을 가진 자이든지 간에, 나이가 몇 살이든지 간에 누구나 그 동일한 소통, 아니 더 깊은 소통과 교감을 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은 어떠한 교리, 지식, 원리, 원칙, 우리와 멀리 떨어져 계신 어떠한 그 이, 이 규칙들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신 건 하나님께서 삶에서 실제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실제로 우리의 삶에 개입하시고 우리를 만지시고 우리에게 대화하시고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 임마누엘 하신다라는 것을 지금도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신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 사건만으로도 참으로 놀라운 일인데 더 놀라운 일은 무엇이냐? 바로 이 말씀이신 예수님이 지금도 성육신하고 계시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인가? 예수님이 이 땅에 또 태어난다는 건가? 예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여기 또 나온다는 건가? 그건 이단이겠죠. 그런 가르침은 내가 예수다 하는 것과 똑같은 거니까 그게 아니죠. 바로 이 시대에 이 말씀이 여전히 성육신하고 있는, 성육신된다는 건 뭐, 육신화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바로 이 땅의 차원에서 보고 만지고 듣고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차원으로 말씀이신 하나님이 드러날 때 그것이 바로 성육신과 동일한 사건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건 임마누엘 예수님이 승천하셔서 저 멀리 가셔서 이제 우리와 멀리 떨어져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도 우리와 임마누엘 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요. 예를 들어서 초자연적인 기적을 드러내 보이셔서 야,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걸 보여주시기도 하고, 아니면 여러분들의 삶이 예수 믿기 전에는 내가 이러한 사람이 아니었는데 내가 예수를 영접하고 나니까 사람이 변하는 거예요. 성격도 변하고 막 성품도 변하고 더 놀라운 어, 더 거룩한 사람으로 변화해가고 예수님이 여러분의 육신을 입으신 거죠. 또 어떠한 일들이 있습니까? 바로 아이들의 탄생, 생명의 탄생을 통하여서 여전히 하나님께서 지금도 창조하고 계시다라는 것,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다고 계시다라는 것을 또 생명의 탄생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여러 가지 모습으로 우리에게 그런 것을 보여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나 내년 한 해 동안에 이천이십삼 년에 여러분들이 이 말씀이 육신을 입어 이 땅에 드러나게 되는, 말씀이 육신을 입어 우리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이는 것을 두 가지를 집중하여서 이천이십삼 년을 살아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 중에 한 가지는 무엇이냐? 복음을 통한 영혼 구원입니다. 하나님께서 여전히 이 땅 가운데에 말씀이 육신을 입어 생명으로 드러나시는 것을 가장 명확하게 이제 이 교회의 시대, 성령의 시대, 예수님이 재림하시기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이때에 가장 극명하게 드러나는 것은 무엇이냐? 죽음에 있던 자가 생명으로 구원받는 사건인 것입니다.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도 뭐라고 합니까? 내가 여전히 이 육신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 나에게 이 몸뚱아리를 가지고 이 땅에서 살아가는 것은 뭐라고 말하는 거예요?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예수님의 믿음으로 나는 살아가는 거라는 거예요. 나를 위해서 죽으신, 나를 사랑하시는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것이다. 결국 뭐예요? 원래는 죽어 있었던 이 몸이 예수님의 복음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받아들임으로 인하여서 이제 그 사람 안에 예수가 살아가는, 할렐루야. 그래서 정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게 되는 그러한 것을 드러내는 가장 극명한 사건이 바로 무엇이냐? 영혼 구원인 거예요. 복음 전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바로 무엇이냐? 예수님이 육신을 입은 예수님의 몸이 여전히 이 땅에 드러날 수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 땅에 여전히 남아있는 승천하신 예수님의 몸은 사라져버렸는데, 어? 이 땅에 아직 예수님이 있었네? 어? 이 땅에 아직 예수님이 걸어다니고 다니시네? 라는 걸 보여주는 예수님의 몸이 남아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뭐 이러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의 몸이 뭐죠? 교회죠, 교회. 두 번째는 바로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이 성육신한 이, 이, 이 수준이 아니었는데 우리 교회가, 이러시면 안 됩니다. 예수님의 몸은 뭐다? 교회. 할렐루야. 바로 무엇이냐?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을 입어 드러나시는 사건을 여전히 이 시대에 섬길 수 있는 또 하나의 길은 교회를 섬기고 교회를 개척하는 겁니다. 할렐루야. 교회 개척자들이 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이, 이 일상교회 개척 스쿨 스쿨 수료한 걸로 끝나면 안 돼요. 스위치 스쿨 불을 킬지어다. 아, 스, 스쿨이 아니고 스위치 교회 불을 키셔야 돼요. Naming Church 교회 세우세요. 우리 블러썸 교회 교회 세우셔야 돼요. 영혼을 구원하시고 교회를 개척하시고, 그것이 여러분들이 이 땅 가운데서 여전히 예수님이 이천 년 전에 어린아기 예수로 오셨을 뿐만 아니라 지금도 예수님의 몸은 이 땅에서 드러나고 계시다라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또 여러분이 그것을 섬길 수 있는 가장 극명한 놀라운 두 가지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두 가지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첫 번째 뭡니까? 영혼 구원. 영혼을 구원하시기를 추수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교회를 섬기고 교회를 개척하십시오. 이 교회를 같이 세우시고 또한 여러분의 교회를 개척하시는 이천이십삼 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